자, 그래서 이제 그 이십 페이지 보시면 어, Capital Budgeting model이 총 일곱 개가 있었다. 그래서 어, 뭐 엔피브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피아이법까지 있었는데 어, 우리 이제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뭐 일 번, 이 번, 뭐 사 번, 오 번, 칠 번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시험에 자주 나온다라고 했고 어, 우리가 이제 그 어제 배웠던 거는 어, 박스 이 번에 이제 엔피브이법, 그래서 어, 순현재 가치법까지 배운 거죠. 그래서 어, 엔피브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 현금 흐름 유입액의 현재 가치 해서 어, 현금 흐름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빼가지고 구한다 라고 했고, 어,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그 동그라미 이 번에 그 투자안의 이제 평가 기준을 보시면 어, 두 가지 케이스가 있었다. 그래서 상호 독립적인 투자안이 있고 어, 상호 배타적인 투자안이 있는데 어, 상호 배타적인 투자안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투자안이 있을 때 어, 한 개밖에 투자를 못하는 경우에 자, 어떤 투자안을 채택해야 되냐? 자, 엔피브이가 어, 가장 큰 투자안을 채-, 어, 채택해야 된다 라고 했었고, 어, 그래서 이제 상호 동, 어, 독립적인 투자안이다. 자, 우리가 특정 투자안에 대해서 어, 요 투자안을 채택을 할지 말지를 결정, 결정할 때는 어, 엔피브이가 영보다 큰 경우에 어, 해당 투자안에 우리가 채택한다 라고 어, 했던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이제 어제 배운 거고, 어, 오늘은 거기 이제 이십일 페이지 하단에 어, 박스 삼 번 어, 아이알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알알. 그래서 어, 아이알알이 요게 이제 그 두 번째 그 자본재산 모델이고, 어, 아이알알 한번 보시면 어, 아이알알이라는 요게 그 Internal 어, Rate of Return model이라고 해가지고 어, 내부 수익률법이다 라고 어, 돼 있죠. 그래서 잠깐 한번 써보면, 자, 지금 이제 아이알알을 우리가 이제 배운, 배우는데, 아이알알. 어, 요게 이제 그 한글로는 이제 내부 수익률법이다. 내부, 어, 수익률법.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결국은 이제 그 내부 수익률법이라는 거는, 어, 요거의 이제 의미는, 자, 외부의 자료 없이, 자, 외부 자료 없이, 어, 내부 자료만으로 으로 산출한, 어, 수익률이다. 이렇게. 그래서, 어, 내부 수익률법이라는 거는, 어, 외부 자료 없이 우리가, 어, 내부 자료만으로, 어, 산출한 수익률을 의미한다 라고, 어, 보시면 되시고, 어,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외부 자료라는 거는, 어, 이거는 이제 그 시장 이자율 K로 말해요. 어, 시장 이자율 K로 말하고, 어, 또는 이제 가중평균 자본 비용, 요거를 이제 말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자료라는 거는, 어, 요거는 이제 그 해당 투자안과 관련된, 어, 현금으로 유입액과, 어, 현금으로 유출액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어, 결국 이제 아이알법, 아이알알법 이런 거는 자, 외부의 자료 없이, 자, 시장 이자율의 자료 없이 어, 내부 자료만으로, 자, 현금흐름 유입액과 유출액만으로 어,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는 요 수익률을 아이알알이라고 한다 라고 어, 보시면 되시고, 자, 그 밑에 이제 그 동그라미 이 번 보시면은 자, 아이알알이라는 거는 자, 미래 현금흐름 유입액의 현재 가치 합계액과 어, 미래 현금흐름 어, 유출액의 어, 현재 가치 합계액을 자, 일치시키는 할인율을 말한다 라고 어, 돼 있죠. 그래서 어, 결국 이제 아이알알이라는 거는 자, 미래 현금흐름 유입액의 현재 가치와 자, 미래 현금흐름 어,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키는 요 할인율을 우리가 요거를 어, 아이알알이라고 한다 라고 어, 보시면 되시고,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이제 그 미래현금흐름 유출액을 요 이제 그 반대편으로 넘기게 되면 결국에는 아, 미래현금흐름 유입액의 현재 가치에서 자, 미래현금흐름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뺐더니 아, 요게 이제 그 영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죠? 근데 어, 결국에는 이제 미래현금흐름 유입액의 현재 가치에서 어, 미래현금흐름 유출액의 현재 가치를 뺀 거는 어, 요게 이제 그 엔피브이가 되는 거죠. 엔피브이. 그죠? 그럼 결국에는 이제 아이엘알이라는 거는 자, 엔피브이가 영이 되는 그, 어, 수익률, 할인율을 우리가 어, 아이엘알이라고 한다라고 어, 보시면 되시고, 자, 또한 이 번 보시면 어, 투자안의 이제 그 평가 기준이 어, 똑같이 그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A번이 이제 상호 독립적인 투자안, 어, 인디펜던트 프로젝트라고 돼 있고, 어, B번은 이제 그 상호 배타적인 투자안이다. 그래서 어, mutually exclusive project라고 돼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그 상호 독립적인 투자안 같은 경우에는 어, 특정 투자는 우리가 어, 채택을 할지 말지를 어, 결정하는 기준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그 어제 그렸던 그 이십일 페이지 중간에 있는 그, 어, 순현가 곡선을 다시 한번 그려보면, 어, 요게 그 이제 X축이 이제 시장 이자율 K라고 아, 말씀드렸고, 어, 그 다음 이제 Y축이 요게 엔피브이 였죠. 엔피브이. 그죠? 그래서, 어, 결국은 그 순현가 곡선이라는 거는, 어, 시장 이자율의 변화에 따른, 어, 엔피브이 변화를 나타낸 거를 요거를 우리가, 어, 순현가 곡선이라고 한 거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엔피브이가 영이 되는, 자, 엔피브이가 영이 되는 우리가, 어, 시장 이자율을 여기를 우리가, 어, 아이알알이라고 한 거죠. 아이알알. 이렇게, 어, 되는 거고. 어, 그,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그 요 아이알알이라는 요 선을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시장 이자율이 요 이제 왼쪽에 있는 경우부터, 어, 다시 한번 보시면, 어, 결국에는 이제 시장 이자율이 아이알알보다 왼쪽에 있다. 결국에는, 어, 아이알알이, 어, 시장 이자율 K보다 크다. 그죠? 어, 요런 경우에는 이제 요게 엔피브이가 영보다 컸죠.
자, 엔피브이가 영보다 크니까 우리가 어, 해당 투자안에 대해서 어, 채택을 한다라고 어, 말씀드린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장 이자율 K가 자, 아이알알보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경우, 그죠? 어, 그럼 이제 아이알알보다 어, 시장 이자율 K가 더 크다라고 어, 보시면 되시고, 그럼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은 어, 결국에는 이제 엔피브이가 이제 영보다 이렇게 작, 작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엔피브이는 자, 영보다 작다라고 어, 보시면 되시고, 어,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해당 투자안을 어, 기각한다라고 어, 의사결정을 내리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 이번에 그 이제 상호 독립적인 투자안이라고 돼 있고, 어, 이런 경우에는 어, 우리가 자, 아이알알이 해당 투자안과 관련된 아이알알이 어, 시장 이자율 K보다 큰 경우에는 우리가 어, 해당 투자안을 채택한다 라고 그렇게 어, 의사결정을 내리시면 되시고, 어, 그 밑에 이제 B번에 그 상호 배타적인 투자안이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투자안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어, 하나밖에 선택을 못한다. 자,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어, 아이알알이 가장 큰 투자안을 채택한다 라고 그렇게 이제 의사결정 내리면 되는 거죠. 그죠?